카운트 드릴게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어이구.
고통의 발톱, 고통의 발톱.
일 조 준비, 일 조 준비.
날쌘 돌진.
쾌변 조심, 쾌변, 쾌변 주모 조심, 대각선임, 대각선임.
고통의 발톱, 고통의 발톱.
<clears throat> 이 조 준비.
이 조, 이 조, 일 조 비켜, 이 조 준비, 일 조 비켜, 이 조 준비.
날쌘 돌진. 변이폭탄.
변, 전이 당하고
곰드라 필살기입니다.
에메랄드의 바람.
오리 준비, 곰드라 필살기입니다.
변이폭탄.
다 지워도 돼요.
부식성 꽃가루.
곧 오리 필요합니다.
변이폭탄.
곧 오리 필요합니다.
눈먼 분노.
다 지워도 돼요.
눈먼 분노. 날쌘 돌진.
오, 일 조, 일 조, 일 조, 일 조, 일 조, 일 조, 일 조.
부식성 꽃가루. 옥죄는 덤불.
정면 조심, 정면 조심.
고통의 발톱.
어, 이번에도 전이 좀 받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고통의 발톱.
일 조 비켜, 이 조 준비, 일 조 비켜, 이 조 준비.
날쌘 돌진. 변이폭탄.
변이 오면은 이, 먹고 지우면서 전이 좀 해주세요.
변이폭탄. 고통의 발톱.
그 가운데 것 좀 남겨야 돼요. 지금 나오는 거.
일 조 준비하세요.
고통의 발톱.
일 조 준비하세요. 그리고 용드라 필살기 준비하세요. 일 조 준비, 일 조 준비.
날쌘 돌진.
아이오꿀 벅지 조심, 아이오꿀 벅지 비켜,
변이폭탄.
어, 뭐야.
칸만드 비켜, 칸만드 비켜.
부활해주고.
에메랄드의 바람.
바닥을 남길 때는 세 개는
독성 투창.
풀리고 이 조.
남겨주세요. 세 개.
필살기 대처하고 이 조.
용의 노래. 덤불.
필살기 대처하고 이 조.
날쌘 돌진. 부식성 꽃가루.
용의 노래.
이 조, 이 조, 이 조.
옥죄는 덤불.
어...
옥죄는 덤불.
정면 조심.
고통의 발톱. 고통의 발톱.
일 조 준비하세요.
어, 바닥 다 지우고.
일 조 준비.
날쌘 돌진.
일 조 준비하세요.
변이폭탄.
전이 좀 시키, 아니다, 전이 안 시켜도 되겠다.
고통의 발톱.
다음, 다음 용고밈, 용고밈 그만 먹어. 용고미야, 그만 먹어.
아, 괜찮아요. 지금 거 세 개 남기면 돼요.
고통의 발톱.
지금 거 세 개.
날쌘 돌진.
이 조 준비, 이 조 준비, 이 조 준비, 중앙으로 뺨, 이 조 준비.
변이폭탄.
가운데 거 나, 남기세요.
필살기 준비.
에메랄드의 바람.
이거 그것도 남겨야 돼. 변이, 변이. 변이 나 줘, 빵섭이. 아, 아, 여기, 여기, 이거 받아야겠다.
독성 투창. 변이폭탄.
저 해제 좀. 간만도 해제.
필살기 대처하고 일 조입니다.
용의 노래.
필살기 대처하고 일 조입니다.
이렇게 풀고 먹으면 돼요. 바닥.
눈먼 분노.
밟아서 없애고.
부식성 꽃가루.
됐어요. 됐어.
일 조입니다. 일 조입니다.
옥죄는 덤불.
어, 돌진 안 하고 간다.
고통의 발톱.
그
이제 돌진 쓸 것 같아.
고통의 발톱.
핍조 꽃 먹는 사람 조심하세요. 일 조 돌진 갑니다. 일 조 돌진 갑니다. 핍조 꽃 먹는 사람 조심하세요.
날쌘 돌진.
일 조 돌진 갑니다.
바닥 저 외곽에 있는 거 지워줘요.
변이폭탄.
변이 오면. 어, 다 지워도 돼.
다음 곰드라 필살기고요.
다 지워도 돼.
곰드라 필살기입니다. 다음.
고통의 발톱.
다 지워도 되는데 그 변이를 좀 남겨야 될 것 같아.
고통의 발톱.
이 조 준비 중앙으로 뺍니다. 이 조 중앙으로 뺍니다.
날쌘 돌진. 변이폭탄.
변이를 남겨야 될 것 같아. 나, 나 이거 누구 줄 사람 없냐?
에메랄드의 바람.
아이고 진짜.
필, 필살기 대처하고 일 조입니다. 필살기 대처하고 일 조입니다.
어, 지라인님 받았네.
오리 한 마리 필요합니다. 오리 한 마리 필요합니다.
변이폭탄. 옥죄는 덤불. 변이폭탄.
오케이.
예, 일 조 준비, 일 조 준비, 핍에 일 조 준비.
날쌘 돌진.
아, 핍이 아니라 에어린. 에어린, 에어린 쪽 일 조 준비.
옥죄는 덤불.
고
그 에어린 치세요.
고통의 발톱. 고통의 발톱.
이 조 준비 가운데로 뺄게요. 이 조 준비 가운데로 뺄게요.
날쌘 돌진.
이 조 준비 가운데로.
바닥 지금 있는 거 다 지워요. 바닥 지금 있는 거
변이폭탄.
이 조입니다. 이 조입니다.
다 지워요.
다음 용드라 필살기입니다. 용드라 필살기입니다. 다음 용드라 필살기.
그 다음 바닥은 남겨야 돼요.
고통의 발톱.
일,
지금 나오는 거 세 개 남겨요. 세 개.
일 조 준비하세요.
고통의 발톱.
일 조 준비하세요.
날쌘 돌진.
라인 잘 봐요.
일 조.
변이폭탄.
용, 용드라 필살기입니다. 용드라 필살기. 바닥 조금 남겨야 됨.
에메랄드의 바람.
오리도 한 마리 필요합니다. 오리도 한 마리 필요합니다. 용드라예요. 필살기 대처 후 이 조.
용의 덤불. 변이폭탄.
필살기 대처 후 이 조입니다.
날쌘
필살기
변이가 필요해요?
돌진.
대처 후 에어린 쪽, 아, 오리 필요 없음. 오리 필요 없음. 예.
어, 나 좆된다.
드라 쪽으로 이 조.
나 죽, 죽는다 이거.
옥죄는 덤불.
으아, 바닥 제발.
부식성 덤불.
노래.
어, 에어린을, 아, 핍 치고 에어린이랑
이렇게 받았어요? 아직 안 썼구나.
고통의 발톱.
같이 쳐요. 다음 궁
핍
고통의 발톱.
전에 잡읍시다.
쪽으로 일 조, 핍 쪽으로 일 조, 핍 쪽으로 일 조.
부식성 꽃가루. 날쌘 돌진.
바닥, 바닥 다 지우고 에, 에어린 쳐,
핍 쪽으로 일 조.
변이폭탄.
에어린. 에어린.
바닥은 변이 걸리는 사람만 지우고 좀 모여봐요. 힐 좀 잘 받아봐.
독성 투창. 고통의 발톱.
마무리야 가요, 마무리.
고통의 발톱.
중앙 이 조.
환생. 날쌘 돌진.
우루스 마무리해 그냥.
변이 폭탄.
사망. 팀 마무리. 예.
Good.